오늘 특강은 한 걸음 높게 뜻을 세워라 그런 뜻. 한 걸음 높게 뜻을 세워라, 이제 조금 뜻을 크게 세워라 그런 뜻이죠. 세상 사람보다 한 걸음 높이 서서 뜻을 세우지 못한다면 마치 티끌 속에서 옷을 털고 진흙 속에서 발을 씻는 것과 같으니 어찌 인생을 탈관할 수가 있겠는가? 벗어날 수가 있겠. 그렇죠. 티끌 속에서 옷을 털어봐야 뭐 또 티끌이 또 먼지가 묻는 거죠. 진흙 속에 발을 씻어봐야 뭐 진흙이 또 묻는 거죠. 그렇게 안 되고 한 걸음 앞서서 가게 해라 그런 뜻이네요. 인생을 달관할 수가 있겠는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한 걸음을 물러서지 못한다면, 한 걸음 물러서지 못한다면 마치 불나방이 등불에 뛰어들고 수장이 울타리를 들이받다가 뿔이 울타리에 걸리는 것과 같으니 어찌 안락할 수가 있겠는가? 그렇겠죠. 불나방이 불 보면 그냥 뛰어들어서 그냥 죽잖아요. 한 걸음 물러서면 그런 일이 없다 이거죠. 수량이 뿔이 울타리에 걸려서 울타리를 들여받아 가지고 걸려가지고 한 걸음 물러서면 들어받을 일이 없지요. 그런 뜻입니다. 입신불고 얼보립 여진리진의 이중탁족 여하초달 자세 처세 불태일보저 일보저 한번 물러서고 여비 아루족 저야족번 여하 안락이라 이렇게 썼네요. 선조 때, 선조시대, 조선시대, 숙종 때 당하관 벼슬에 있던 이관명이 어사의 직함을 갖고 영남지방을 지금 경상도 지방이죠. 사람을 시찰을 나갔다. 이관명이 돌아오자 임금이 그를 불러 물었다. 이번에 돌아본 곳은 어떻겠소? 관리들이 민폐가 있었소? 마음이 곧은 이관명은 어떤 후궁의 소유인 섬에 대해 이실직고하였다.
통영 관할의 섬 하나가 통영이면 이쪽 전라도 지방 같은데 통영 섬 하나가 대궐 식구 중 한 분의 소유로 되어 있는데 관리의 수탈이 극심해 백성들의 궁핍을 차마 보기 어려웠습니다. 숙종은 화를 벌컥 내며 호통을 쳤다. 작은 섬 하나를 후궁에게 준 것이 그렇게도 불찰이란 말이요. 그 일로 그를 탓하신다면 물러나겠습니다. 파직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을 그만둘 테면 그만두어. 임금은 승지에게 당장 정교를 쓰라고 명하였다. 당장 사직서 쓰라고 했네요. 전수의 어사 이관명에게 부제학을 제수한다. 한 장 더 쓰도록 하라. 부제학 이관명에게 홍문제하를 제수한다고 또 한 장 쓰라. 홍문제학 이관명에게 호조판서를 제수한다. 감투가 달아날 줄 알았는데 이관명은 도리어 세계급 승진이 되었다. 임금은 이관명을 각각에 불러 말하였다. 그대의 증언으로 잘못을 깨달았소. 앞으로는 그렇게 일해 주어. 앞으로 그렇게 일해 주어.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숙종, 그러니까 처음에는 큰 소리 쳐서 그렇게 잘못했느냐 소리 질렀어도 실제는 그렇지 않네요. 마음은 그래서 승진을 했다 이런 얘기네요. 오늘 특강은 이것으로 마치고 이호설 특강, 이호설 판타지송 맹자 강의 이 들으시는 분들은 구독을 꼭 눌러주셔서 저의 많은 힘이 되게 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상당히 어려우네요. 보는 사람이 있어도 끝까지 보지도 잘 않고 구독도 눌러주지 않는 것 같은데 좀 구독을 눌러주셔서 힘이 되면은 뭐 같이 놀 수 있게끔 하려고 합니다. 그러지 않아도 지금 더보기를 누르시면 뭐 큰 건 아니지만 상품권 10,000원짜리를 보내주고 있으니까 한 사람 앞에 하나씩 보내주고 있어요.
더보기를 눌러서 연락처를 눌러주시고 보내주시고 하면 커피라도 한잔 하시고 또 많은 얘기를 해서 구독이 많이 들어오게끔 해달라는 뜻에서 하는 겁니다. 앞으로 구독을 눌러줘서 이게 제가 많은 힘이 되면 좀 더 많이 상품권을 좀 더 많이 줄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